한 중국 선수가 무어라 소리치고 있습니다.
脏，就是脏。
중국 국적으로 보이는 남성. 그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토록 화가 난 것일까요? 한국 쇼트트랙이 개최국 중국의 치졸한 견제를 뚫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쇼트트랙 다섯 개 종목에서 무려 금메달 네 개, 은메달 두 개, 동메달 세 개로 박살낸 것이었죠. 그러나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것인지 이들은 한국 선수들의 시상식에 쫓아와 야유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중국 네티즌들의 분노는 때 아닌 중국 남성 쇼트트랙 대표팀으로 향하며 수많은 외신들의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중국 남성 쇼트트랙 대표팀은 거의 전멸하다시피 메달을 한국에게 넘겨준 데 뒤이어 린샤오쥔이 따낸 금메달마저 박탈되어야 마땅하다는 말이 돌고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실제 지난 구일 글로벌 타임즈는 한중 쇼트트랙 간의 경쟁은 논쟁이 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현재 한중 온라인에서 뜨거운 논란이 펼쳐지고 있다. 박 선수는 린 선수를 밀치고 팔을 막으려다 린 선수와 충돌하여 린 선수가 균형을 잃고 넘어졌으며 이러한 반칙 행위가 인정되며 한국팀은 실격되는 결과를 맞이했다. 그러나 한국팀이 실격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여전히 한중 관중과 스포츠계 사이에서 열띤 토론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중국 쇼트트랙계의 스타이자 해설가로 활동 중인 왕멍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이게 쇼트트랙이야, 빙상격투기야. 어떻게 우리에게 연속해서 펀치를 날리나. 한국팀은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밀지 않으면 스케이트를 못하냐. 매너플레이라고는 모르는 소국답다며 노골적으로 한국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러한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제기된 문제는 그녀의 발언이 아닌 쇼트트랙 남자 오백 미터 결승 장면이었습니다. 다름 아닌 경기 막바지 삼 등으로 달리던 박지원 선수가 미친 속력으로 순식간에 두 명을 제치고 일 위에 올라섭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삼 등으로 내려온 쑨롱은 이 등으로 달리던 린샤오쥔의 등을 밀어주게 되고 그대로 힘이 빠져 순위권 밖으로 나가 떨어집니다. 이에 린샤오쥔은 추진력을 얻어 박지원을 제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그는 금메달을 획득할 수 있게 되었죠. 실제로 국내 빙상 관계자는 중계 영상을 보면 중국 대표팀 쑨롱이 린샤오쥔을 뒤에서 밀어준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며 이는 국제빙상경기연맹 아이에스유의 규정에 위배되는 행위라고 표현했는데요. 실제로 ISU 규정 이백구십오 조 이 항에 따르면 쇼트트랙 선수들은 경기 중 동료로부터 밀어주기 도움을 받을 수 없으며 이 경우 해당 선수들은 제재를 받습니다.
그러나 심판진은 이 장면에 관해 별다른 조처를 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린샤오쥔이 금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죠. 그는 경기 종료 직후 작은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쑨롱이 린샤오쥔을 밀어주었다는 증거물이 버젓이 남아있는 상황. 이에 대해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 실제로 이러한 논란은 한국을 포함한 해외 언론 매체뿐만 아니라 중국 내부에서도 갑론을박이 펼쳐질 정도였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논란에 대해 묻자 쑨롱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这两个中国的运动员，就是我觉得从昨天的五百米到今天的一千米，我一直在被其他国家的运动员用犯规造成我的影响。
嗯，昨天网上有人说，最后你跟你昨天跟林孝军，你们当时有一些什么技战术上的分配吗？
呃，技战术是有的，就是我会去竭尽我的体能去为他，就是在前面领跑。但是在说有这个推人的情况下，我看到了一些媒体，也看到了一些外网造成的这个影响。其实，呃，我们拿的每一枚奖牌都是干净的，我没有去推他，然后就是只是有可能是下意识的一个镜头吧。但是我只是我也看到了一些呃亚洲的其他国家在用这个说我们中国运动员，但是我也在这里说一下，就是我们没有呃任何的犯规动作，我们就是干净的金牌。但是请呃很多媒体不要故意抹黑我们中国运动员吧。
그는 명확한 증거물에도 사실 결과를 부인하며 결코 그런 부정한 일은 없었으며 우리들의 메달은 하나하나가 깨끗하다며 마치 한국을 저격하는 듯한 발언을 해버린 것이었죠. 하지만 그의 뻔뻔함과는 별개로 그는 이미 중국 네티즌들의 눈밖에 난 상황입니다. 메달은커녕 자기 앞가림도 못한 채 성질만 부리고 다녔기 때문이었죠.
脏，就是脏。
그는 앞서 천 미터 결승에서 박지원과 순위 다툼을 하다 혼자 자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의 장성우와 박지원이 각각 금메달, 은메달을 획득했죠. 그러나 그는 자존심이 상한 것인지 경기 후 뻔히 촬영 중인 것으로 보이는 공동취재구역을 가로지르며 분노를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중국 씨씨티비 기자는 스스로 넘어진 것 같은데 무엇이 그렇게 억울했냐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
不尽人意的地方就是我们低估了对手的呃一些想法吧，然后他们有可能有一些让我匪夷所思的地方，然后尤其到判罚，嗯、呃，我不明白 share 的点在哪儿，因为是他在入弯道的时候推了我，然后导致我整个人都失去了重心，因为我的体格已经达到了这么大的一个体格，他能把我推到失去重心，我的 share 的点在哪儿？ share 的点难道是在于我打了他吗？我没有打到他，只是他把我推倒了而已，但是我不知道我 share 在哪儿了，我犯规在哪儿了，我的共责在哪里？呃，这就是我很疑惑的点。然后，呃，他用一个人的身躯薅倒了我们两个中国队的运动员。我觉得，如果这样的比赛如果是这样危险的进行下去，而且还没有判罚的情况下，嗯，短道速滑的场地就就没有意思了。
누가 보아도 혼자 달리다 넘어진 상황. 그러나 그는 정말로 자신이 한국 선수들에게 당해 억울하게 넘어졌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구차한 변명을 마주한 자국 네티즌들 역시 분위기를 망치는 그의 아나무인 태도를 더 이상 못 봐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코너 돌면서 속도를 내는 게 뻔히 보이는데 누군가가 잡아당겨서 균형을 잃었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영상을 수도 없이 돌려봤는데 도대체 뭐가 불만인지 모르겠네요.
이처럼 그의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되려 질책하는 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린샤오쥔을 제외하고는 중국 남성 쇼트트랙 대표팀은 거의 전멸하다시피 메달 획득에 처참한 성적을 보이자 중국 공영방송에서는 때 아닌 린샤오쥔의 다큐멘터리를 제작, 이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중국 다큐멘터리 방송 체육계 인물은 뒤통수를 맞은 천재소년, 중국서 왕의 귀환을 하다 라는 제목으로 그의 영상을 만들었죠. 그러나 해당 영상을 지켜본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중국인들은 어디 간 것인가? 우승하려면 중국계 한국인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처지인가? 라고 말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린샤오쥔이 박지원 선수를 비판하는 중국 네티즌들을 향해 일갈했다는 것인데요. 아직 중국말에 익숙하지 않은 탓인지 한국말로 인터뷰를 이어나가는 상황. 그가 언급한 대로 관계가 그리 나쁘지만은 않은 박지원은 올해로 이십팔 세가 되었으며 마지막 군입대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역시 린샤오쥔과 마찬가지로 과거 황대헌의 팀킬 논란으로 동반 탈락당하며 병역특례를 한 차례 빼앗긴 바 있는 선수였는데요. 결과적으로 그는 박지원의 그 어떠한 문제도 없었으며 그의 행동은 경기장에서 벌어질 만하다는 발언을 마지막으로 이러한 논란을 일축시키기도 했죠. 일각에서는 황대헌의 억울한 린치를 당한 후 부득이하게 한국 국적을 포기한 린샤오쥔을 향해 너무 비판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아니냐며 불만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황대헌에게 당한 인물은 린샤오쥔을 비롯한 박지원, 박노원 등을 포함 벌써 세 명이 넘는 상황이며 그가 청소년부터 활발하게 활동해왔다는 사실을 미루어 볼 때 미처 언론에 밝혀지지 않은 피해자도 다수 있을 거라는 점은 인정할 만합니다. 그러나 국적은 버리고 싶다고 버리고 또 줍고 싶다고 주울 수 있는 가벼운 물건이 아닙니다. 만약 이러한 사건으로 국적을 포기한 이들에게 면죄부를 쥐어준다면 제이의 임효준, 아니 제이의 안현수, 제삼의 안현수가 계속해서 생겨날 뿐일 테죠. 그렇기에 우리는 오히려 황대헌의 치졸한 작전으로 위기에 몰렸음에도 국적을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이겨낸 박지원 선수를 더욱 주목할 수 있었습니다. 동계 아시안게임 개최국이었으나 경기 매너에서도 경기력에서도 패배한 중국. 스스로 넘어지고도 오히려 한국 탓을 하는 그들의 뻔뻔한 국민성은 왜 전세계 사람들이 그들을 기피하는지 아주 잘 설명해주는 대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구독자 일만 명 찍고 싶은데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